자, 이번에는 자, 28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자계의 세기를 표시하는 단위와 무관한 것은 뭐 이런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자계의 세기는 1웨버당의 작용력이기 때문에 뉴턴 per 웨버, 뉴턴 메타 per 웨버 메타, 줄 per 웨버 per 메타, 암페어 per 메타, 웨버 per H per 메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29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무한장 직선도체에 I 암페어의 전류가 흐를 때 I 암페어 전류가 흐르고 있죠. 도체에서 D 메타 떨어진 곳에 있는 가로 세로 각각 A 메타, B 메타의 이 구형의 면적을 통과하는 여기 자속을 구하라 이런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은 R 메타 거리의 폭 DR의 미소 면적 바로 BDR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R 위치의 자계 H는 뭐가 됩니까? 2파이 R분의 I 암페어 per 메타죠. 이거 암기하시라 그랬죠? 그래서 자속, 여기서 DS의 자속 있죠. 그죠? D파이는 결국 뭡니까? 뮤0 HDS가 되겠죠. 그래서 2파이분의 뮤0 IB DR이 됩니다. 그래서 장방향 전부를 통과하는 자속은 결국 뭡니까? 파이는 결국 D에서 뭡니까? D 플러스 A겠죠. 그죠? D에서, 이거부터 D에서 D 플러스 A까지 전부 다 적분하게 되면은, D파이 전부 적분하게 되면은, 결국 뭡니까? 2, 여기 대입해 보세요. 2파이 R분의 뮤0 IB 로그 D분의 D 플러스 A 웨버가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사실은 이거 문제가요. 자, 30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OX, OY, OZ를 각 직각 좌표축 무한장 직선 도선 L이 이 Z축상에 있고 이것이 Z의 플러스 방향으로 전류 I온이 흐르고 있다. I온이 흐르고 있다. 그죠? Y는 YZ 면상에 직사각형 도선 ABCD가 있고 ABCD 이것에 ABCD 방향으로 전류가 뭡니까? 이렇게 흘러간다는 얘기예요. ABCD 방향으로 전류가 I2가 흐르고 있을 때 Z 방향의 플러스 방향으로 힘이 발생하는 변은 뭐냐, 이런 문제입니다. 이것도 여러분이 중요한 거는 플레밍 왼손 법칙이죠. 이거 하나 아시면 되겠죠. 그래서 플레밍 왼손 법칙에 의해서 도선 AB에 미치는 전자력을 무한 직선전류 I1에 의한 자계의 방향이 지면을 뚫고 들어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변 AB가, 요 AB 있죠? AB가 Z의 플러스 방향 힘을 받는다 하는 거. 이런 거는 그냥 쭉 이렇게 암기해놔야 됩니다. 자, 31번 보시겠습니다. DC 전압을 가하면은 전류는 도선 중심 쪽으로 흐르려고 하는 현상은 뭐냐? DC가 직류 전압이죠. 이런 건 여러분이 이제 답을 한번 내보세요. 32번 문제. 진공 중에서 E 쿨롱의 전하가 B 웨버 per 메타 제곱의 자계 안에서 자계와 수직 방향으로 V 메타 per sec의 속도로 움직일 때 받는 힘은 어떻게 되느냐? 이게 바로 뭡니까? 여러분이 바로 로렌츠 힘이라고 하죠. 로렌츠 힘은 F는 뭡니까? E V curl B 뉴턴이 되겠죠. 이거 암기하시라고 했죠. 이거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33번 문제. 자극의 세기를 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웨버 2cm의 막대 자석을 200A 턴 per 메터의 평등 자계 내에 자계와 30도 각도로 놓을 때 자석이 받는 회전력은 몇 뉴턴 메타인가, 이런 문제입니다. 이건 여러분이 공식 하나만 알면 되겠죠. 바로 T는 뭡니까? MH 사인 세타. 여기 M은 뭡니까? 바로 ML이 되겠죠. ML. MLH 사인 세타가 되니까 여기 다 해보면은 바로 자극 세기가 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이니까 4 곱하기 10의 6승, L이 2cm니까 0.2, H가 뭡니까? 200이니까 200 곱하기 4인 지금 30도라 그랬죠? 30도. 여기 대입하면은 답은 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승이 되겠네. 그죠? 뉴턴 메타. 자, 34번 문제. 반지름이 A 메타인 원형 코일에 I 암페어의 전류가 흐를 때 코일의 중심자계 세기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중심자계 세기 요 공식 암기하라 그랬죠? 바로 뭐가 됩니까? H는 2A분의 I다 그랬죠? 2A분의 I. 다시 하면은 A분의 1, 1에 뭡니까? 비례하죠? A에 반비례하게 되겠죠? 그걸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5번 문제. 1cm마다 근수가 100인 무한장 솔레노이드에 20mA의 전류를 유통시킬 때 솔레노이드 내부의 자계세기 암페어 턴 per 메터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이 공식 그대로 암기하면 되죠. 무한장 솔레노이드 나오면 무조건 H는 뭡니까? N0I. 이것만 공식만 알면 끝이라 그랬죠? 그래서 N0가 바로 근수니까 100 곱하기 I가 뭡니까? 20mm니까 20 곱하기 10 3승 하면은 200 암페어 턴 per 메타가 되겠죠. 자, 36번 문제. 반지름이 A, 요 반지름 A 있죠? A인 원의 일부 4분의 3 원에만 무한장 직선을 연결시키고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되죠. 이렇게 화살 방향으로 전류 I가 이렇게 흐른다 이거예요. 흐른다. 부분 원의 중심 Q, 원의 중심, 원의 중심이죠. 원의 중심 O죠. O, 0, 0, 이 제로, 원의 중심. 여기에 자계세기 구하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도체 AB, BC, CD에 의한 중심 자계를 HAB, HBC, HCD라 두면은 직선상의 점과 O점을 연결하는 선과 전류 간의 각도는 0이기 때문에 비오사바르 법칙에 의해서 이런 비오사바르 공식 암기하는 거죠. DH는 결국 뭐라고 했습니까? 4파이 A 제곱분의 IDL 사인 세타라 그러죠. 이게 0이 돼야 됩니다. 그 4분의 3 원 BC에 의한 자계 직선 부분 AB, CD의 AB, CD에 의한 O점의 자계 0이 된다. 그래서 HAB equal HCB 0이 됩니다. CD는. 그 HBC는 결국 뭡니까? integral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DH. 이거는 4파이 A분의 I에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지금 세타를 미분하면 되겠죠. 그죠? 그럼 미분하게 되면, 적분하게 하면 되면, 적분이죠. 적분하게 되면은 4파이 A분의 I 묶어내고 세타를 갖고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적분하니까 8A분의 3I가 되겠죠. 그래서 H는 결국 뭡니까? HAB 플러스 HBC 플러스 HCD니까 8A분의 플러스 3I가 된다. 이걸 여러분이 아시면 되겠죠. 자, 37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전류에 의한 자계의 방향을 결정하는 방법은 뭐냐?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 이제 전류에 의한 자계의 방향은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이고, 그 아래 그림과 같은 겁니다. 이렇게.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은 자계 중에서 도체가 운동할 때 유기기전력의 방향을 결정하고 엄지는 도체 운동 방향, 인지는 자계의 방향, 중지는 기전력의 방향을 이야기합니다. 이건 암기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플레밍 왼손 법칙은 자계 중에 있는 도체에 전류를 흘릴 때 도체의 운동 방향을 결정한다. 그러니까 렌츠 법칙은 도체 주위의 자속이 변화 시에 유기되는 기전력의 방향이 그 자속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생긴다는 이 법칙. 이 법칙을 여러분이 이런 건 암기니까 좀 암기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38번 문제. 무한장 솔레노이드에 전류가 흐르면 발생하는 내부 자장은 얼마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런 거는 여러분이 답을 해보세요. 39번 문제. 자계의 세기 H는 1000A 턴 per 메타일 때 자속밀도 B는 0.1 웨버 per 메타 제곱인 재질의 투자율은 몇 헨리 per 메타인가 이런 문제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중요한 거는 투자율을 물어보는 거니까 뮤는 뭡니까? H분의 B가 되겠죠. 그 H 자계가 1000이고 자속밀도 B가 0.1이니까 대입하면 10의 마이너스 4승 헨리 per 메타가 된다. 이거 아시면 되고요. 그 40번 문제. 자속밀도 B 웨버 per 메타 제곱 내에서 전류 I 암페어가 흐르는 도선이 받는 힘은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자속밀도 B 웨버 per 메타 제곱인 자계 내를 흐르는 전류 I 암페어의 미소길이 DL의 부분에 작용한 힘은 뭡니까? DF는 IDL curl B가 됩니다. 요거는 그대로 뭐 암기하시면 답이 나왔죠. 41번 보시겠습니다. 무한히 긴 직선도체에 전류 I 암페어를 흘릴 때 이 전류로부터 D메타 되는 점의 자속 밀도는 몇 웨버 per 메타 제곱인가 이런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것도 공식을 암기하라 그랬죠. 무한장 직선 전류로부터 D메타 떨어진 점의 자계 H는 뭡니까? 2파이 D분의 뭡니까? 1이죠. 그죠? 암페어 per 메타이며 B 자속밀도 B는 뭡니까? 뮤 H이기 때문에 여기 대입하게 되면은 2파이 D분의 뮤0 I 웨버 per 메타 제곱이 된다. 이 공식 이거만 암기하면 답이 나오죠. 자, 그 다음에 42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유한장 직선도체 AB가 있죠. 예, 전류 I가 흐를 때 임의의 점 P, P 있죠. P의 자계 세기는 어떻게 되냐. 이거는 여러분이 바로 공식 암기하면 된다 그랬죠. 조건 A는 P와 A는 뭡니까? P와 뭡니까? AB 사이의 요 거리를 이야기하고요. 요거.
그 다음에 세타 1, 세타 2는 P에서 도체 AB에 내린 수직선과 AP와 뭡니까? AP와 그 다음에 BP가 이루는 각이 있죠. 이걸 세타 1, 세타 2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공식 그대로 여러분이 답을 찍을 수 있죠. 한번 찍어보세요. 43번 문제. 비토자열 무에서 길이 L인 철심의 근수 N인 한상 솔레노이드 코일에서 철심의 길이 L1인 미소 공극을 만들 경우에 공극 자계 세기 HA와 철심 자계 세기 HF의 B, 그러니까 HA분의 HF를 구하라, 이런 문제입니다. 여기서 뭡니까? 바로 공극에서 뭡니까? 자속이 퍼짐이 없을 때의 철심 내부와 공극 부분의 자속 밀도는 같죠. 그죠? 그러니까 결국 HF는 뮤분의 B고 뮤제로 뮤S분의 B고 HA는 뮤제로분의 B니까 뮤S HF가 되겠죠. 따라서 HA분의 HF는 뭡니까? 뮤S분의 1이다 하는 거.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이번 시간에 우리가 학습했는 내용을 보시면은, 학습 보시면은 자기의 세기를 공부했고요. 쿨롬 법칙을 공부했고, 자기 쌍극자와 자위, 자기 모멘트, 자속 밀도, 자기에서 받는 힘, 전류 자계, 앙페르 법칙, 비오사바르 법칙 이런 것들은 공식만 암기하면 된다 그랬죠. 수고했습니다.